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 정말 좋습니까? 참 무덥고 어, 많은 불편함이 있는 가운데도 예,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서 진짜로 좋은 날, 도우심을 경험하는 예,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 어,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어, 세우리라. 어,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며 내 팔에 <laughs> 의지하리라. 이와 같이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예, 율법이 그분에게서 나온다. 하나님에게서 나온다. 율법이란 무엇입니까? 어, 지켜야 할 법인 것이죠. 지켜야 할 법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나님에게서 나온다. 세상 그 어떤 곳이 아니고 왜 하나님에게서 어, 나온다고 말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어, 율법으로, 하나님의 율법으로 어떻게 온 세상을 어, 심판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권위가 어, 주어진 것인데 최고의 권위가 어떻게 그분의 법에 있느냐, 하나님의 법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실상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법 말고도 다른 법도 많이 있죠. 이 나라 법, 저 나라 법, 이 민족 법, 저 민족 법, 뭐 이럴 때 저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지켜야 될 많은 이 법들이 있어서 그 세상 다른 법들을 앞세우다 보면은 하나님의 법을 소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율법, 가장 높은 율법, 최고의 율법이 하나님에게서 나옴을 깨달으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세상의 법대로 그냥 살아가요. 하나님 법은 무시해요. 그렇죠? 그렇지만 아, 믿음을 가질 때 최고의 율법, 하나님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최고의 법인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있습니다. 삶의 기준이 무엇이냐? 세상의 법, 민족의 관습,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다. 바로 이와 같은 기준으로 살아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법으로, 말씀의 법으로 온 세상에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규칙, 규범, 관습, 습관 많은 것들이 있어도 가장 최고의 법을 하나님의 율법에 두고 그 율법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그 어떤 법보다도 하나님께 주의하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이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는 아, 무엇을 경험하게 됩니까? 그렇게 견고했던 하늘도 연기같이 사라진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 흔들림 없는 아주 견고해 보이는 땅도 옷까지 헤어진다. 천지가 사라지게 되고 무너지게 된다, 없어지게 된다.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 같이 죽게 된다. 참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어, 참 어, 이해하기 어려운 어, 그러한 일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처럼 하늘과 땅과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게 된다 하여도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하나님의 공의는 폐해지지 아니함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이 땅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멋있고 훌륭해 보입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지고 헤어지고 죽게 될 것들이다. 오로지 하나님의 구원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폐하지지 아니하면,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복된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아주 자유롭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면서 어, 얼마나 좋습니까? 어, 편하게 하고 싶은 거, 욕심대로 지내는 거, 그것이 행복이 아닐까요? 어, 그렇지만은 네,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어, 믿음인 것입니다. 싫어도 지키고 어, 하고 싶어도 하지 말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고난당하고 어, 이와 같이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법이 최고의 법이기 때문에, 그 법으로 마침내 심판할 것이기 때문에, 그 법만이 영원하고 참된 공의의 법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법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신앙생활에 힘쓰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삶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심판하실 때 큰 칭찬과 상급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최고의 자리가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상의 종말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과 상급을 얻는 그것이 가장 최고의 것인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을 얻는 것이 가장 성공적인 인생인 것이죠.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 산다고 해도 오로지 말씀을 기준으로 순종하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야말로 가장 최고의 인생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큰 칭찬과 상급 하나님께 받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관, 뛰어나 보이는 것, 멋있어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기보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교훈을 기준으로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큰 칭찬을 듣는 가장 성공적인 인생, 이 복된 하반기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